안녕하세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최은순입니다. 오늘 서울에는 비가 내렸던 것 같아요. 빗방울이 길가에 이렇게 고여 있는 거 보면서 걸어오는데 왠지 그 붉은 낙엽 때문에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송운영 시인의 착각이라는 시로 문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착각, 송운영. 착각, 착각, 착각. 한밤중 탁상시계 초침소리. 잠이 확 달아났다. 그래, 어쩌면 산다는 게 착각일지 몰라. 주인 바뀌셨어요? 오랜만에 오신 손님. 그러면서 마누라 얼굴, 내 얼굴 번갈아 쳐다본다. 그 손님 얼굴 자세히 보니 많이 삭았다. 사람의 착각 중 하나. 자기 늙는 건 모르고 다른 사람만 늙고 변한다 생각하는 걸 거다. 나도 그러니까. 탁상시계가 연신 착각이란다. 착각, 착각, 착각. 송운영 시인의 착각이라는 시를 들어보시고 어떠셨나요? 저도 가끔씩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시인은 아주 세심하고 작은 것에서 이런 은은하게 풀어내치는 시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그냥 막연하게 시를 읽고 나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시를 쓰는 분이 송운영 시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그 멋진 송운영 시인의 시를 한 편 더 낭독을 해드려 봅니다. 꿈속의 고향, 송운영. 노랑 저고리 빨간 치마 물동이 이거 색실어 등가 살랑살랑 사푼사푼 걷는단다. 여시가 백년 묵은 여시가 동네 뒤 인적 드문 고갯길을 해가 지면 무서워 엄마 엄마 부르며 돌아왔었다. 밤마다 부엉이 울고 늑대가 울던 돌아갈 수 없는 애고향.
할배, 할매, 아버지, 엄마, 누나, 동생, 꿈속에서만 찾아가고 만나는 것. 거긴 고향, 네, 고향. 고향이 있다는 거는 큰 행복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시인 중에서 제가 지금 관악구에 살고 있습니다만, 관악구가 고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냥 저의 석연에서는 그냥 시골에 계신 분, 시골에 고향인 분들이 고향이 있다고 생각을 했지 서울에서 서울이 고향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고향에서의 추억을 저에게 이야기해 줬을 때 낯설었지만, 아, 한 분의 고향에서 내가 지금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글쎄, 모든 분들이 행복 가득, 사랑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항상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